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네, 열어서 안에 열어보니까 이렇게 어, 칫솔이 되어 있네요. 와, 포장 상태를 봤을 때는 어, 나름 꽤 괜찮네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오, 나름 정말 괜찮네요. 어, 이 회사 제품 한번 판매해 보고 싶습니다. 원산지 표시 잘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각종 뭐 인증받은 거 이런 거 잘 되어 있고요. 물론 이게 제대로 인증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어, 이 내용을 확인해 봐야겠죠. 네, 바코드는 저희 게 아니니까 이 바코드는 이렇게 해서 좀 바꿔주는 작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제품을 한번 하나 개봉을 해서 요거는 제가 여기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개봉할 때, 아, 여기까지 또 디테일이 있네요. 점선으로 쭉 자르기 좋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우, 잘 잘리네요. 어, 이 회사가 나름, 어우, 진짜 이게 언박싱을 하다 보면 이게 좋은 느낌이 있는 회사들이 있거든요. 어, 이 손잡이 부분도 그렇고, 어, 네, 품질의 완성도가 있네요. 그리고 열어보니까, 네, 요 칫솔은 뭐냐면 이제 저희가 치아 교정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 보철물을 치아 사이에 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U자형 이 칫솔입니다. U자형. 그래서 이런 칫솔이 꽤 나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잖아요. 어, 그래서, 어, 이 제품, 어, 이 회사 제품 자체가, 어, 꽤 괜찮네요. 그래서, 어, 판매 상품으로 적극, 어, 추천드리고, 어, 이건 제가 써본 다음에, 어, 추후에 리뷰는 더 남겨, 어, 사용 후기는 나중에, 어, 유튜브 영상으로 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상으로 네, 칫솔에 대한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